자, 에버랜드 지우리 셔틀버스 어, 타자.
그냥 가버렸네.
출발하겠습니다.
내 핸드폰 아빠.
에버랜드 써 너한테. 자, 앉아. 응, 거기 앉아. 자, 아, 너 이쪽에 앉아.
아,
지우리 앉아. 지금 에버랜드 우리 버스 타고 가고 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?
떨려.
떨려?
어.
오늘 목표는 몇 개?
열 개지, 열 개.
오늘 열 개 이상 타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.
화요일이니까.
네, 오늘 진짜 열 개, 열 개 타는 걸 목표로 하고 최대한 많이 타보겠습니다. 저번에 롯데월드에서는 열한 개 탔죠.
열한 개 됐어.
네.
롯데.
롯데월드 기록을 경신해 보겠습니다. 자, 밖에 한번 볼게요.
열, 두 개.
자, 일단 잘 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 층 버스, 어, 저거는 시내버스고 에버랜드 정문이 보이고 있나?
이 층 버스야, 저거는? 어, 여기가 에버스.
음,
환상의 나라.
자, 에버랜드 정문이 어, 이쪽에 좀 차가 아직 별로 없네요. 그죠?
저,
음, 아직은 거의 한 시간 전이라 차가 없습니다. 자, 끝에 보이고. 자, 왼쪽, 왼쪽이 정문, 왼쪽이 매표소야.
오, 오, 저 사람들 뭐야?
어우씨, <laughs> 어우씨, 뭐야.
원래 이만해.
어, oh my god.
원래 이만하다.
학생들 많다. 아, 와우.
오늘은
생각보다 많네. 그지? 자, 오늘 빨리 가서 입장하겠습니다.
입장, 입장, 지금 입장해도 돼?
예.